웨딩 네크라인 세트를 출시를, 하트넥부터 이런 일자넥, U-neck, V넥 있죠. 요런 boat neck, square neck, spangle 비즈 느낌이 어울리시는 분도 있을 거고 조금 더 화려한 느낌이 어울리는 분들도 있겠죠.
Yeah. Came at 17. Damn.
당신의 가장 빛나는 순간을 만들어드리는 Color H. 오늘은요, 웨딩 컨설팅 관련해서 교구를 좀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, 저희 Color H에서는 오랫동안 웨딩 컨설팅을 진행을 하면서 조금 더 고객분들이 만족하실 수 있게 컨설팅을 진행할 수 없을까라는 고민들을 많이 하다가 이번에 웨딩 네크라인 세트를 출시를 하게 됐어요. 우선 한 면은 굉장히 이제 쿨 톤들이 쓸 수 있는 화이트로 제작이 됐고요. 반대쪽 면은 웜 톤들도 활용이 가능하게 살짝 아이보리 컬러로 제작이 됐습니다. 앞면, 뒷면 활용을 하실 수 있고, 하트넥부터 보여드리는데 이렇게 앞면 보시면 하트넥 보이시고 뒷면에는 이렇게 찍찍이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훨씬 더 사용하기에 편리하게 제작을 했고요. 그리고 이런 일자넥, tube top형. 자, 이렇게 찍찍이가 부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활용하기가 좋게 제작이 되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웨딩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게 요런 U-neck, U-neck 보이시죠? U-neck. 깊이감도 한번 볼 수 있고요. 너비감도 한번 보여드릴 수 있고요. one shoulder로도 좀 볼 수 있어요. 또 one shoulder를 또 선호하시는 분도 있어서 이렇게 피팅해서 좀 보여드릴 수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또 많이 활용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? V넥 있죠, V넥. V넥은 또 이렇게 좀 좁게 어울리시는 분, 넓게 어울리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이런 것도 좀 조절해 보시고, 깊이감도 굉장히 깊은 게 어울리는 게 있지만 너무 깊으면 또 안 어울리는 분들도 있거든요. 이렇게 고객님에게 어울리는 깊이감이나 이런 게 이제 조절이 되면 한번 피팅해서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. 고객 살을 찌르시면 안 되지만 <laughs> 이렇게 살짝 피팅한 느낌 보이시죠? 여기서 이제 뭐 A라인이 갈지, 머메이드 라인이 갈지, 벨 라인이 갈지 이런 것들은 체형에 따라서 해드리는데 네크라인 정도는 여기서 충분히 이렇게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조금 고급스럽게 굉장히 우아하게 좀 연출하시려면 이런 boat neck, 그러면 이렇게 피팅이 되거든요. 이런 boat neck이 또 굉장히 우아하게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있어요. 많이 파이면 약간 빈해 보이는 분들도 있기는 하거든요. 자, 그리고 스퀘어 넥, 직선, 곡선에 대한 느낌들이 정말 다르잖아요. 저희도 이제 뭐 직선 진단, 곡선 진단 이런 것도 해드리지만 하다 보면 이런 직선 네크라인이 어울리는 사람과 곡선 네크라인이 어울리는 사람은 정말 달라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스퀘어 넥이 굉장히 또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보시면. 그리고 아까 U-neck 제가 잘 못 보여드렸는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halter neck으로도 보여드릴 수 있어요.
halter neck도 유난히 잘 어울리는 분들이 있잖아요. 이렇게 한번 halter neck으로 피팅을 해볼까요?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조금 옆으로 가로로 많이 넓게 쓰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가로로 넓어지는 느낌도 한번 볼 수 있어요. 이렇게 네크라인을 보여드리면 이제 비즈라든지 레이스 느낌도 굉장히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뭐 이런 spangle 비즈 느낌이 어울리시는 분도 있을 거고, 분명히 은은하게 조금 더 화려한 느낌이 어울리는 분들도 있겠죠. 네크라인만으로도 충분히 진단을 좀 해드릴 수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다양하게 이 얼굴까지 있고 목선이나 이 승모 라인이나 이 두께감에 따라서도 어울리는 네크라인이 완전 다르거든요. 그런 것들 이제 진단하시면서 충분히 경험해 보실 수 있게끔 저희가 제작을 한 거니까 한번 보시고, 그리고 요거와 함께 이제 하시면 좋은 게 이제 웨딩 드레스 컬러만 볼 수 있는 진단천을 이렇게 4종이에요. 요것만 구매하셔도 돼요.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화이트, 완전 화이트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내추럴 화이트, 그 다음에 살짝 아이보리, 그 다음에 조금 더 아이보리 느낌 나는 것까지 해서 이렇게 색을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웨딩드레스 컬러 볼 수 있는 진단천도 있으니까 조금 더 고퀄리티로 웨딩 컨설팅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가장 아름다운 날이잖아요. 일생에 한 번뿐인 날이기도 하고 <laughs> 그래서 조금 제대로 된 컨설팅을 잘 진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이렇게 웨딩 컨설팅 세트 소개해 드렸습니다.